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도 새해 태양이 밝게 떠올랐습니다. 올 한 해도 임마누엘의 은혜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평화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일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칠 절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새해를 살아가는 그런 영적 무장과 신앙적 자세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보시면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고 말씀합니다. 강하라고 하는 단어는 하자크라는 단어인데 견고하게 하다, 튼튼하다, 강하게 되다, 또 굳게 하다, 손을 강건하게 하다 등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약한 것보다는 여호수아는 정복전쟁의 선봉장으로 서야 되기 때문에 강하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오늘 성도들에게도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강한 부분이 하나 나오죠. 이천이십사 년도도 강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극히 담대하여, 극히는 매우, 굉장히, 대단히 뭐하라고요? 담대하라. 이 아메츠라고 하는 단어는 강하다, 담대하다, 경계하다, 강하게 하는 것, 용기를 주는 것 등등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강한 것하고 담대한 것하고 일맥상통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 강하고 극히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행할 것은 모세가 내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지키는 것은 주의하는 것이고 준수하는 것이고 그것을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지켜 행하고, 행하고라는 단어가 정말 재밌습니다. 아싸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빠라, 무에서 유를 창조한 것과 아싸는 있는 것을 가지고 다른 것을 만드는 행위입니다. 행하고라고 하는 것은 일하는 것이고 행하는 것이고 만드는 것이고 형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서 무언가 일하는 그것이 행함입니다. 무엇인가 만드는 것, 그것이 행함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들은 이러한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행하고 우로나 좌우나 치우치지 말라. 치우치다고 하는 것은 빗나가다, 떠나다 하는 것입니다. 활을 쏘았는데 빗나가면 정말 낭패지요. 십 점을 맞으면 최고인데 그것이 오 점, 사 점으로 가버리면 낭패죠. 즉 치우치지 말라는 것은 화살이 빗나가지 마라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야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겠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형통이라고 하는 것은 잘 풀리는 것인데 원래 뜻은 지혜롭다, 지혜롭게 행하다, 총명하다, 지혜롭게 되다라고 하면서 지혜를 언급한 것이 바로 형통입니다. 형통하게 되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이제 지혜롭게 되는 거죠. 지혜롭게 되면 형통한 것이고 형통한 것은 지혜로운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도 이런 마음, 강한 마음, 극히 담대한 마음, 지켜 행하는 마음, 치우치지 않는 마음, 형통하는 마음, 그런 마음으로 사셔서 주님 안에 승리하는 오늘 또 일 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한 것처럼 저희들에게도 강하고 극히 담대한 용기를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의 손을 강건하게 하시고 또 용기를 가지고 이 거친 세상에서 승리하며 나갈 수 있도록 강한 능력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지켜 행하는 것처럼 주의해서 준수해서 행하고 새로운 창조 역사를 일하며 행하며 만들어가고 빗나가지 않는, 치우치지 않는 신앙으로 형통 지혜롭게 되어서 앞으로 전진해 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